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트레이너 훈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산업기사 이천이십사 년도 일 회 이 전일효율 문제에서 질문이 많았던 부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산업기사에서도 정말 많이 출제가 되었던 문제이고요. 그리고 전기기사에서도 이 부하시간표만 바꿔서 출제가 되어 왔어요. 정말 단골 문제인데 이 문제를 풀면서 질문해 주시는 부분이 거의 똑같았습니다. 바로 지금 이 빨간색 출력을 계산을 할 때 어떤 문제는 부하율을 고려해 줬는데 어떤 다른 유사 문제에서는 이렇게 부하율을 고려하지 않은 것 같았다 라는 게 바로 질문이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요, 지금 이 풀이도 그렇고 다른 유사 문제에서도 모두 부하율이 고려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해설만 보고 풀이를 해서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 변압기 효율에 대한 개념으로 한번 풀이를 해보면은요, 사실 모두 똑같은 풀이가 됩니다. 자, 우리가 효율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나타냈었죠? 우리가 효율은요, 기본적으로 이타다 라고 하고 입력분의 출력으로 우리가 나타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효율이 지금 변압기 효율이죠. 자, 이 변압기의 지금 이 실측 효율을 규약 효율로 바꿔준다라고 한다면, 자, 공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변압기의 규약 효율은요, 출력, 즉 부하 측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분자는 동일하게 출력이 되고요. 분모의 입력을 출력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서 입력은요, 출력 플러스 손실이 되는데, 자, 변압기에서의 손실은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철손과 그리고 동손이 있다, 이렇게 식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그림처럼 우리가 이 변압기를요, 항상 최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에 따라서 부하를 다르게 사용한다라고 한다면 우린 여기에 반드시 부하율이란 것을 고려해 주었습니다. 자, 이때 부하는요, 우리가 전류와 서로 같은 동일선상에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출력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에서, 자, 지금 보면은 전류가 출력과 비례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부하율은 출력과 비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출력에다가 이 부하율 M을 고려해 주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부하율 M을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철손은요, 무부하손이죠. 그러니까 부하와 관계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철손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 부하율을 고려해 줄 필요가 없었어요. 대신에 이 동손은요, 저항에서 발생하는 손실로 우리가 I제곱 R로 나타내었고, 자, 이 동손은요, 전류의 제곱과 비례하기 때문에 이 동손은 부하율의 제곱을 우리가 고려해서 이렇게 식을 뽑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는 거는 전일 효율이잖아요. 우리가 전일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내가 사용한 시간에 따라서 효율을 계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사용한 시간을 소문자 N이다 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변압기를 운전할 때 발생하는 출력과 동손은요, N을 곱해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내가 이 효율을 구할 때 변압기를 사용한 시간만큼, 사용한 시간만큼의 효율을 구해줘야 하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변압기를 사용할 때 고려가 되는 거는요, 이 출력과 동손이죠. 왜냐하면 변압기를 운전할 때 발생하는 게 출력과 동손이니까 이렇게 N을 곱해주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철손은요, 항상 발생을 하죠. 그래서 하루 스물네 시간 동안 발생을 해서 우리가 이십사를 곱하면 이게 바로 전일 효율 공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문제가 되었던 이 출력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자, 각각 이 구간마다 우리가 출력을 계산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자, 우리가 출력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출력을 구해보면은 먼저 변압기 용량이 오십 킬로볼트 암페어죠. 자, 그래서 이 변압기 용량 오십을 곱해주게 되는데, 이 효율이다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출력과 철손, 동손 모두 와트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력을 계산을 할 때도 반드시 지금 이 킬로볼트 암페어를요, 와트로 바꿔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역률을 반드시 고려를 해줘야 되겠고, 자, 추가로 우리가 지금 오전은요, 문제에서 역률이 팔십 퍼센트다라고 했었고 오후는 백 퍼센트다. 이것도 반드시 구분을 해서 대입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곱하기 영 점 팔을 해줘야 되겠죠. 지금 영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오전이니까 역률 팔십 퍼센트를 고려해 주게 되겠고, 그 다음에 부하율, 변압기 용량 오십에서 우리가 지금 이십만큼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자, 부하율은요, 우리가 곱하기 오분의 이를 해주게 되겠고, 마지막으로 사용한 시간이 구간마다 여섯 시간으로 지금 쪼개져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N은 지금 곱하기 육으로 이렇게 구간에 해당하는 출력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나머지도 동일하게 쭉 작성을 하면요, 이렇게 구간마다 이렇게 각각 해당하는 역률과 부하율 그리고 시간을 곱해서 이렇게 쭉쭉쭉 각각에 해당하는 출력을 구하게 되겠고, 자, 모두 더한 것이 바로 우리가 이게 뭐다? 전체 출력. 지금 문제에서는 칠백팔십육 킬로와트 아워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풀이 방법이 지금 해설이 적혀 있는 이 내용과 조금 순서랑 방법만 다르지 사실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 이십은요, 우리가 이 이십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 변압기 용량에다가 이 오십에다가 우리가 부하율 오분의 이를 곱하면 이십이 나오죠. 그래서 이 이십이 오십 곱하기 오분의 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역률 곱해 주고요. 그 다음에 괄호 묶어서 우리가 사용한 구간마다 사용한 시간 육을 한 방에 곱해주면은요, 이 값이 동일하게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뭐예요? 동일한 풀이 방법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에 이 변압기를 항상 최대 부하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효율을 구할 때 이 부하율 M을 고려해 주어야 되겠고요. 여기서 이 부하율은 그 전력공학 때 배운 그 일부하율, 평균 수요 전력에다가 그 최대 수요 전력 나눈 그 부하율은 아니죠. 우리가 전기기기에서 부하 가동률을 구하는 이 부하율 M을 꼭 고려해 주어야 되겠고, 지금 이 풀이나 이 풀이 모두 동일하게 부하율이 고려되었다, 같은 풀이 방법이 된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요, 지금 제 채널에 다른 실기 꿀팁들도 있으니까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